서울의 현대 건축을 대표하는 동대문 디자인플라자 DDP는 세계적인 건축가 자하하디드가 설계한 걸작입니다. 건물은 디자인과 혁신을 주제로 곡선과 비정형의 조화로움이 돋보이는 미래적 형태를 자랑합니다. 연면적 약 팔만 육천오백칠십사 평방미터에 이르는 DDP는 다목적 전시공간, 디자인 박물관, 야외 광장을 갖추고 있습니다. 건물 외피는 사만 오천여 개의 유기적 패널로 구성되어 혁신적인 공법이 적용된 디지털 건축의 선두주자입니다. 내부는 열린 공간 디자인을 통해 관람객이 건축과 전시에 몰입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DDP는 현대 서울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으며 디자인과 창의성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동대문 지역에서 DDP는 세계적인 문화허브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기술이 도입된 DDP는 지속 가능한 건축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문화 이벤트와 박람회가 열리는 이곳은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경험이 공존하는 공간입니다. 자하하디드의 걸작 동대문 디자인플라자, 건축과 예술의 만남을 경험하세요.